간단하게 게임을 해가지고 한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들어올려요. 네, 자, 네, 설명할 거야. 잘 들어야지. 알았어요. 벗고 나오세요. 모자 벗고, 모자 벗고. 아, 모자 벗고 나오세요. 네네네. 자, 우리 지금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. 자, 자, 괜찮아요. 아, 아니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에게 선생님이 특별히 선물을. 자, 우리 친구 혹시 제주도 가본 적 있어요?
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마술을 할 건데 잘할 자신 있어요?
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쪽으로 오시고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. 가장 중요한 건 절대로 움직이면 안 돼요. 있어요?
네.
있어요. 자, 우리 선생님도 똑같이 머리 위에 올려놓도록 할게요. 자, 이제부터 멈추실 겁니다. 우리 친구는 눈을 감고 네, 하나, 둘, 셋 크게 숫자만 세면 돼요. 아시죠? 우리 친구 머리 위에 물이 있는 것 같아요? 아니면 없는 것 같아요?
있는 것 같은데요.
아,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얼굴에 부어도 될까요? 아니야, 너희들 얼굴 아니라고. 자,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잘 들을 수 있어요? 없어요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자, 우리 친구 앞에 보고 자, 인사, 네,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우리 친구를 위해서.